야구팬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계절이 시작됐습니다. 프로야구 개막전이 열린 부산 사직구장은 오늘 하루 응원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롯데 개막전은 지난 2012년 이후 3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했는데요. 개막전 경기에서 롯데는 막강한 화력을 선보이며 KT에 12대 9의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박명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2015 프로야구 개막과 함께 구도 사직구장에도 봄이 찾아왔습니다. 주말을 맞아 사직구장을 찾아온 시민들로 그야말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롯데 자이언츠를 응원하는 열기도 뜨겁습니다.
저희 가족들이 다 이제 롯데 자이언츠 팬인데 오늘 개막전이고 해서 이제 나들이 나와가지고 롯데 자이언츠 응원하러 나왔습니다.
손꼽아 기다리던 야구가 시작되자 롯데 팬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합니다. 응원도구에 응원복을 챙겨 입고 부산 사직구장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롯데 팬이라 서울에서 내려왔는데 개막전에 롯데자이언츠 꼭 우승해서 올해 2015년 리스타트 롯데자이언츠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 화이팅!
개막전은 예매분과 현장 판매분을 포함해 3년 만에 전 좌석이 매진되면서 프로야구의 인기를 다시 실감케 했습니다. 오늘 사직야구장에는 모두 2만 7천여 명이 넘는 관중들이 찾아와 묵었던 야구 갈증을 풀었습니다. 첫 시구는 고 최동원 선수의 어머니가 최동원 선수의 과거 투구 준비 동작을 똑같이 선보이며 공을 던졌고 롯데의 선전을 기원했습니다. 신생팀 KT를 상대로 통쾌한 승리를 거머쥐며 힘찬 시작을 알린 롯데 자이언츠. 프로야구는 오늘 개막전을 시작으로 앞으로 7개월 동안 팀당 144경기의 대장정이 시작됩니다. KNN 박명선입니다.